막히면 어떡하지, 막히면 어떡하지 했는데 대한민국 오니까 뭔 도로가 또 그렇게 많아.
음. 도로가 잘 돼 있으니까.
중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무슨 고속도로, 무슨 고속도로. 그리고 차가 막히면 또 잘 되는 게 뭘까요? 티맵!
티맵, 어플.
주차를 했어.
응.
화장실이 졸음 쉼터도 좀 깨끗하나 하고 한번 했는데요, 여러분.
예, 응.
의학의 클래식 음악이 나왔습니다.
화장실에서 클래식 음악.
클래식 음악이 나오면서, 예, 그리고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
자, 그렇게 해서 언니 공연을 와, 10년 동안 3,500번 정도 다녔는데
아이고, 많이 다녔네.
그 가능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북한 같으면 상상 못 하잖아요.
아유, 북한 같으면은 평양까지 우리 집에서 온성에서부터 평양까지 가자면 뭐 한 6박 7일 잡아야 되지 않겠어요?
예. 아, 음,
제가 그냥 좁게 잡아서 한 달에 30번이었는데 제가 최고로 많이 했던 때가 하루에 공연을 5번을 했어요.
예, 예, 예. 아이고야. 아니, 어떻게 5번을.
5번이 늘 가능했던 이유가
예,
3번은 서울에서 뺑글뺑글 돌았어요.
응, 예. 음,
근데 야, 대한민국이 좋은 게 첫 번째 뭘까요?
음, 음.
띠리리. <laughs> 교통!
아, 교통이 잘 되어 있으니까 5번이 가능하구나.
교통이 잘 돼 있어요. 왜 가능하냐면은 우리 특히 대한민국은 또 차가 너나 없이 다 다니잖아요.
응. 아, 그지.
그럼 막혀가지고 차를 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차는 어느 주차장에다 딱 놓고 기타를 하나 딱 둘러매고 전철을 탔어요.
예, 예. 이야, 응, 예.
전철은 일단은 무조건 시간에 딱딱딱.
제 시간이잖아요.
이 시간을 북한에서는 예를 들어서 평양역에 저녁 6시에 도착하면 6시가 다음날 6시가 될 수가 있고요.
그렇지. 응,
근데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은. 전철은 딱딱 제 시간에 해서 일단은 강북구에서 뭐 강남 이렇게 움직였다 하는데 일단은 낮 시간에 3번을 했어요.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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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뺑글뺑글 3번을 하고 낮 시간에 하고 네 번째 행사가 지방이었던 거예요.
서울에서 뺑글뺑글뺑글. 그 다음에 두 번째, 응. 지방 어디요?
지방이었던데 그때 당시 제가 2번을 찍었던 게 태안.
응, 응. 충청남도 태안.
예, 태안은 어떻게 뭐 차를 타고 갈 수가 없어가지고 차를 탔어요.
응, 예, 예,
탔는데 일단은 그것도 또한 아주 좀 시간이 급박하게 했어요.
응, 응, 예,
그래서 야, 이거 막히면 어떡하지, 막히면 어떡하지 했는데
음,
대한민국 오니까 뭔 도로가 또 그렇게 많아.
도로가 잘 돼 있으니까.
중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무슨 고속도로, 무슨 고속도로. 그리고 차가 막히면 또 잘 되는 게 뭘까요? 티맵!
티맵, 어플.
어플! 그러면은 얘가 막힌 다음 열로 또 빠지게 해가지고 그냥 도로가 그냥 안 막히는 길로 그냥 쫙쫙쫙 해서 태안에
아, 음, 어, 갔어.
다음번에 권설경 씨의 무대입니다 하는 그 10분 전에 도착을 했어요.
이야.
그래서 또 거기서 제가 해야 되는 공연 시간이 20분이었던 거예요.
예.
20분을 하고 죄송합니다.
어, 음,
제가 지금 다음번 행사가 전주 행사입니다. 전주가 마지막 무대였어요.
예, 어,
마지막 무대가 제일 끝나는 마지막 무대가 항상 보면 저녁 공연은 마지막 무대가 9시가 항상 마지막 무대예요.
예. 어, 그렇죠.
예, 그래서 또 태안에서 행사를 끝나고 전주로 또 완전히 고속도로를 그저 아주 열심히 달렸어요.
예. 어, 응.
근데 저는 처음에 와서는요.
야, 응,
아, 이거는 욕먹을 얘기일 것 같은데, 예.
응. 해요. 뭔 얘기요?
가속을 많이 했어요. 저 처음에 와서는요, 공연비보다도, 아, 그래요?
응. 어차피 말하는 거 크게 말해요.
공연비보다도 딱지비가 좀 많이 달려왔어요. 예.
응, 응,
그렇게 가속 딱지가 비싸게 나올 줄 몰랐어요.
어, 어.
5번을 냈는데 딱지가 6장 날라왔어요.
야, 미치겠다.
그래도 감사한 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그 감사함에 저 벌금 내면서 즐거웠어요.
예. 음.
<laughs> 벌금 내면서 즐거워버린.
그니까, 그니까, 서울에서 세 번 공연하고 충청남도 태안을 찍고 태안에서 전주로 또 날아가서 공연 5번을 마쳤다는 거잖아요.
예. 전라북도, 예. 예.
그러니까 이 모든 덕은 뭐다? 교통이 잘 돼 있어서다.
교통이 잘 돼 있다. 교통이 잘 돼 있다는 건요, 지금도 저는 느끼지만요.
야, 예.
그냥 어느 일에도 내가 어디를 가겠다 딱 나서면은 그냥 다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놀랐어요.
와, 미치겠다. 음, 음, 예. 야, 예.
와, 대한민국은 나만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부자가 되겠구나.
어, 야,
예.
근데 그 말이 맞는 게, 아니, 5번을 공연을 불러준다는 자체가 이게 대박 아니에요?
대박이죠. 그리고 북한에서는 5번 해야 된다 하면은 돈을 안 주잖아요.
응.
첫째.
아니, 거긴 100번 해도 돈을 안 주지.
아예 돈 안 주지. 근데 대한민국은 5번 하면은 5번에 돈이 다 들어오지 않습니까?
음, 예.
그게 바로 북한하고 남한의 차이점이죠.
음,
그럼 열심히 안 할래 안 할 수 없어. 내가 한 번 하면 돈이 더 들어오고.
출연료. 나도 너무 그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느꼈어요? 느껴봤죠? 예.
나는 언니처럼 유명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뭐 하루에 5번 이렇게 다녀본 적은 없어요. 혼자 공연도 뭐 많이 간 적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갔을 거잖아요.
아,
가서 아무리 힘들어도 통장에 돈이 딱 꽂히고 내가 이 돈으로 내가 행복한 삶을 살리라 생각하면 없던 힘도 생겨나는 거예요.
그럼 힘이 막, 예, 맞아, 맞아.
막 진짜,
예.
진짜 이게 야, 북한에서 우리가 살 때를 생각하면은 내일 나가 쓰러져도 우리는 힘들다면 하면 안 돼.
예, 저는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5번을 하다 보니까 밥을 한 끼도 못 먹었더라고.
안 돼. 어. 음. 아, 세상에. 북한에서 없으면 먹고.
없어서 못 먹어. 내가 돈을 벌면서 근데 그게 하나도 서럽지 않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응. 예. 예. 어.
나는 그런 말이 있어요.
예, 예.
그 가수들은 무대에 서면은 밥을 못 먹으면은 버틸 수 있는데 박수를 못 봐주면 힘들다.
음. 음.
밥을 못 먹고 너무 힘들었는데 무대에 올라가니까 와 권설경 씨 와 이렇게 하고 박수 쳐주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행복한 삶이지.
그치. 응. 음. 예, 예. 음. 그렇지.
이만큼 예, 부자가 어디 있어요.
맞아요. 맞아. 근데 또 끝나게 되면 또 대접도 기가 막히게 해주잖아요. 가장 인상적인 음식 대접을 어떤 거 받아봤어요?
아, 여기서 제가 하나 얘기하면요.
음.
여러분, 제가 사실은요, 소고기를 못 먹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요?
제가 소고기를 못 먹어요. 근데 한 번은 공연을 봤는데, 야, 세상에 그렇게 으리으리한 저는 궁궐에 간 줄 알았어.
예, 예. 어. 아,
왕들. 일단은 이 너무너무 이쁘게, 근데 그 소고기 뭐 다 말하는 게 그거를 먹어보려면은 일단은 한 달 월급을 거의 다 털어야 된대요.
세상에. 음, 음, 예,
그렇게 맛있는 부위를 먹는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어. 응. 아이고야.
그 식당에 초대받아 갖는 거예요.
예. 공연 끝나고 밥으로 대접하는 거예요?
밥을로.
저녁 식사로?
예, 횡성 한우 축제에 갔을 때.
어떡하면 좋을까? 그랬어요.
근데요, 눈으로 너무 안 먹을래.
음.
안 먹. 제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소고기 알러지 같은 스타일이 있어.
아이고야.
그래서 내가 다음 날에 응급실에 실려가서 주사를 맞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이걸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요. 응, 응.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 먹었습니다.
그거 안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응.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겠냐?
어.
다음 날에 응급실에 가서 일단 주사를 몇 번 빵빵 맞았죠. <laughs> 네, 예.
어. 근데 맛있어?
그런데도 후회. 맛있어. 너무 맛있고요. 뭐 여러분 그 TV로 <laughs>
<laughs> 나 군침 넘어가.
그 우리 TV 방송 볼 때는 와 살살 녹는다, 살살 죽인다, 죽인다 하는데 진짜 여러분 죽여쳤습니다.
응. 야,
예, 예.
진짜.
그 진짜 북한에서는 소 먹으면 총살 당한다고 하잖아요.
야. 음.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 대한민국에 와서는 그 맛있는, 네, 또 바닷가 해운대 축제에 갔는데 저는 또 회를 좋아합니다.
음. 야, 세상에. 예. 아.
회를 아주 그냥 위가 세간을 날 정도로 <laughs> 코스 요리가 엄청 나오는데 먹는 거 일단은 감사하죠.
예. 응. 어. 예, 예. 예. 아, 나 진짜.
공연도 초대해 주셨는데.
아니, 밥값이 공연비보다 더 나올 때가 있어.
예.
왜 한국 사람들 이렇게 밥을 잘 주는 거야?
그냥 가는 데라고 하면 다 밥을 다 잘 줘요.
음. 난 세상에.
저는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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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고 저는 진짜 지금 현재 코로나잖아요.
예. 맞아요.
코로나도 나는 이게 버티고 이렇게 서 있던 이유가 딱 그거예요.
음. 예. 음, 음.
그냥 대한민국인데 뭘 무서울 게 있냐.
그렇지.
예, 그 희망.
맞아.
그리고 두 번째는 코로나는 반드시
음. 이제 없어지는 거지.
없어지니까 그러면은 또다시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무대.
예. 어.
두 번째는 맛있는 회부터 시작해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의 특산물.
어, 맞아. 예. 맞아.
예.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우리 설경언니 기타 연주를 들으면 없던 힘도 생겨납니다. 예.
그 힘이 또 우리 여러분들 좋지.
그래서 이 타이밍에서 또 홍보를 해야지. 빨리 본인 소개. 뭐라고요?
여러분, 북한에서 온 권설경입니다. 예, 유튜브에는 선배님입니다. 제가 아주 다른 데는 다 잘하는데 지금 유튜브에는 초보입니다.
예.
여러분, 북한 권설경 TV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설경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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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는 마시고 홍보했으니까 빨리 또 이어가야죠.
<laughs> 예.
토크를 너무 좋은 게 진짜 다니다가 막 달리다가 막 졸음 쉼터도 있고 휴게소가 너무 좋더라고요.
휴게소는 화장실은 북한의 중앙당 간부들이나 써야 될 화장, 요새는 또 왜 화장실 리모델링을 다 해, 휴게소마다.
진짜요? 어떻게 하는데?
그래서 그 안심 뭐 여성 특히 여자 화장실에는 앞에 이렇게 TV를 하나 걸어놨어.
예. 음, 음,
나는 그게 신기했어요.
예. 어,
몇 번째 화장실에는 그 여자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불이 딱 딱딱 들어오고.
어, 아, 음.
야, 북한에서는 여성의 존중 권리가 없고 존중이 없잖아요.
권리가 없지요.
근데 휴게소 가면은 휴게소에서 여성을 위한 진짜 다 용품부터 시작해 다 잘 돼 있고, 그리고 또 휴게소는 나는 제일 좋은 게 소떡소떡.
맞아요. 음, 음, 예, 예, 음. 소떡 소떡. <laughs> 난 소똥 소똥 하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소떡 너무 맛있잖아. 그 쌀이랑 그 뭐야 소세지 섞어서 이렇게 낀 거 아니에요?
소떡소떡 너무 너무 맛있고, 그리고 오뎅도 아니 근데 그냥 가는 데마다 휴게소 졸음쉼터.
예. 미쳤다. 음, 예, 음, 예.
그리고요, 왜냐면은 휴게소는 리모델링을 했다고 해도 제가 한 번은 졸음쉼터로 화장실 가고 싶지도 않은데 한 번 일부러 주차를 했어.
진짜 화장실 얘기는, 어, 응, 응,
화장실이 졸음쉼터도 좀 깨끗하나 하고 한 번 했는데요, 여러분.
예, 예.
의학의 클래식 음악이 나왔습니다.
화장실에서 그러지 마.
클래식 음악이 나오면서, 예, 그리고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 <laughs> 졸음쉼터다 보니까 이거 변기에, 야, 세상에 하얀 그 거품이 있잖아요.
응, 어.
냄새나.
그리고 화장지까지 딱 비치돼 있고 물티슈까지.
어. 미치겠다. 졸음 쉼터에 휴게소도 아니고.
졸음쉼, 예, 휴게소에.
난 클래식 음악이 화장실에서 나온다는 게 충격이었어요.
아, 은정 씨는 그 졸음쉼터 화장실 못 들어갔는가 봐요.
못 들어가 봤어요.
저는요, 제가 또 궁금한 건 못 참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졸음쉼터 아마 휴게소는 제가 그래도 고속도로를 많이 다녔으니까, 예, 다 들어가 봤어요.
예. 아, 미치겠다.
냄새 하나 안 나요. 예, 제가 공연을 다니면서 그냥 힘을 받고 이렇게 한다는 자체가 북한에서 내가 일을 해도 돈을 주지 않는데 대한민국은 내 돈 벌러 가는 휴게소 맞아, 졸음쉼터 맞아, 깨끗하게 뒷일을 보라고 볼 때는 휴식을 진짜 졸음쉼터에서 휴식을 잠깐의 휴식을 하라고 클래식 음악까지 우아하게 나오니까 천국이 따로 없었어요.
음, 네, 예, 어, 응.
이거야말로 천국이었어요.
야, 정말.
나 왜 이렇게 흥분됐지? 와.
난 듣는데 너무 행복해. 자, 우리 빨리 구독자분들께 행복 전합시다. 가세요.
행복. 예, 이 은정이와 설경이의 이 뿜뿜 넘치는 행복.
야, 정말 행복. 아, 그렇죠.
네, 저는 너무 너무,
평양도 이렇게 못 그려놨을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예, 저는 평양을 2번 가봤는데 이렇게 발뒤꿈치도 못 와.
예. 어, 언니 나보다 낫다야. 평양까지 가보고.
아, 나 평양은 그 초대받아가지고 열심히 당을 위하여 외치다 보니까, 아,
어. 예, 예, 예. 어.
뭐라고 하지? 그 표창으로.
음!
표창 휴가로 평양을 갔다 왔죠.
평양 견학을 갔다 왔구만요.
맞아요. 평양 견학을 어떻게 북한에 사는 사람이 평양 견학이라고 해요.
<laughs> 예. 예. 야, 정말 우리 설경 언니가 지금 그 해주는 얘기가 얼마나 진심으로 느껴졌는지 저는 막 들으면서 막 힐링이 돼가지고 막 전단이 착착착 되거든요.
아유.
그래서 정신을 살짝 놔가지고 지금 진행을 어디로 끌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일단은 언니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제 우리 TV에서도 기타 실력을 좀 보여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행복을 좀 줘달라요.
예, 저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왜냐면요, 우리 강은정 씨 텔레비전에 제가 출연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저 잘한다고 해야 제가 다음에는 오늘은 기타를 일부러 내가 안 갖고 왔어요.
예, 예.
왜냐면 또 나오고 싶어서.
아.
<laughs> 설경 씨 기타 듣고 싶어야 해야 내가 또 기타를 들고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거는 감춰놨어.
예, 예.
예비로. 예.
알겠습니다. 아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자요.
예.
여러분, 오늘도 또 우리 정말 온몸으로 느끼고 홍보와 행복을 전해주는 우리 설경 언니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권설경 TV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퓨. 네.